손가락에도 꼽을 정도인데 다 지금 몇 개월 배우셔가지고 이렇게 콘서트 밴드를 했다는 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여러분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해마다 성탄절쯤 All Together를 한 지가 벌써 6번째 되는데 해마다 교회마다 이렇게 성탄 발표회 같이 하는데 우리 교회도 처음 개척 초창기에는 교회 학교 애들만 했어요. 네, 그런데 All Together 이 이름 그대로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 모두의 기쁨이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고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선물이기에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All Together 같이 참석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 예물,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께 예물을 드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하자 그런 취지로 우리가 지금 이제 벌써 6년째가 되었네요. 그리고 들어오면서 혹시 5불씩 같이 준비하신 분들은 내시면 우리 해마다 그래도 조금 얼마 되진 않지만 5불씩 내서도 불우이웃을 돕는 그런 좋은 축제로 잘 자리매김해서 감사하고, 원래가 좀 이 팀들이 좀 적어서 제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처음부터 마지막 순서까지 연습을 많이 필요로 하는 이제 그런 순서들을 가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내년에는 우리 장로님들하고 남성교회 중심으로 엄청난 파워 댄스를 한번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는데 안수 집사님하고 좀 준비해서 <laughs> 내년에 꼭 하십시오. 우리 권장님 어떻습니까? 은퇴를 앞두시고 한번 흔드시고 한번 <laughs> 하시는 성탄절에. 예, 우리 남성교회가 이렇게 여러 번 부분적으로 참석은 했지만 한번 같이 내년에 꼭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육자들도 마찬가지고 예수님께 우리가 경배하는 것은 우리 재능으로 예물을 올리는 것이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도 수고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제 난타, 우리 아이들도 난타, 이게 우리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나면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들을 잡아둘 길이 없어서 우리 변행 권사님이 <laughs> 그래도 어쨌든 이 배운 재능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이 공간도 없는데 그냥 어쨌든 20분씩 30분씩 매주 한 개 이만큼 제가 한국 국악이라든지 한국 전통 무용이라든지 모든 게 보기는 이렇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다 어려워요. 한국 개요 굉장히 기교를 필요로 하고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근데 오늘 이 정도 아이들이 그래도 그 주일날 조금씩 배워서 했다는 것은 참 놀랍고, 특히 남학생들이잖아요. 저 아이들이 전부 이제 쿵탁쿵방에 다 들어가가지고 있는 바람에 교회가 조용해졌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대신에 이제 우리 병권사님은 이 가르치는데 이 악기 한국 리듬을 압니까? 근데 애들한테 그냥, 제가 연습하는 거 한번 봤더니 그냥 목이 대단해요. 그래도 목이 그냥 그래도 아이들이 배워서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작년하고 원래 다른 것은 작년에는 양동이를 쳤어요. 작년 여러분 동영상을 보시면 이 북이 없어갖고 양동이를 쳤는데 원래는 정식 북을 갖다 한국에서 전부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 사가지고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특히 외국에서 이 국악을 아이들이 배운다는 것은 한국에서는 배우지 않겠죠. 참 좋은 것 같고, 축복합니다. 우리 병권사님 감사하고요. 화관무도 마찬가지죠. 우리 아이들이 보이는 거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이것도 참 이 선이 아름답고, 근데 오늘 우리 중고등학생 중심으로 이렇게 여학생들이 화관무를 해줘서 작년에는 부채춤 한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 우리 예꿈동산 오늘 노래가 안 그래도 찬양이 오늘 하나도 없어가지고, 보통 찬양이 다 있고 가족들 중심으로 이렇게 이거 부서별로 원래 하는 게 아니고 가족들, 친구들 뭐 이렇게 원래 제가 취지였는데 어떻게 부서별로 하게 됐긴 했는데 오늘 다행히도 우리 예꿈동산 1, 2학년이 오늘 찬양을 하나 유일하게 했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소율이 잘한 거 알고 있어? 예, 너무 잘했어요. 거기 귀에 쏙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귀에. 예, 아주 율동은 어쨌든 항상 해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laughs> 그 자체로 빛이 나요, 아이들. <laughs> 그 자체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리코더 오카리나도 마찬가지인데요. 매주 월요일 날 저녁 7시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 월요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리코더, 오카리나 이분들이 한 명도 배운, 전부 다 처음 배우는 분들이에요. 우리 중고등학생들도 악기 전부 처음 배우는 거고, 참 우리 교회가 그런 면에서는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어쨌든 악기 하나씩을 다루게 되니까 벌써 이제 이 리코더하고 오카리나는 꽤 이제 제법 됐네요. 한 제법 몇 년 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토론토에서 소문날 정도로 이제는 실력이 상당히, 소문 아직 안 났어요? 소문을 내주세요. <laughs> 소문을 내주셔서 그래도 우리가 약한 교회에 가서 오카리나 리코더 이렇게 찬조 출연하고 그렇게 하니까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연습 열심히 해서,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바라기는 우리도 플래시몹 같은 거 한번 하면 어떨까? 이건 제 바람인데요. 혹시 되면 리코더 오카리나 가서 쇼핑몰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전도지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성탄절이나 부활절쯤에 한번 이렇게 하면 쫓아내지 않을 것 같은데 좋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을 그냥 제가 원래 했어요. 연습을 열심히 하십시오.
감사하고 이 악기를 오카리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추억의 동영상, 아유 작년에 이렇게 그냥 아까 조 집사님 얼굴 못 들고 있는 거예요. 그 주님 앞에서 춤을 추는데 막춤이면 어떻고 뭐 그죠? 예수님의 왕이 나셨다고 추는데 좋은 것 같아요. 작년 난타들도 이 난타 하니까 혹시 처음 오신 분들은 전문가들이 와서 하는 줄 알고 <laughs> 이렇게 볼 수 있는, 배운 지 3개월 됐습니까, 여러분? 작년 난타 5개월 됐어요? 5주 됐어요? 5주. 어휴, 내년에는 이제 사고 치겠네요. 5주 만에 그렇게, 야, 대단합니다. 예, 어쨌든 그 여성분들이 난타를 집에서 스트레스 해소로 하나. <laughs> 어쨌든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난타도 저도 치고 싶고 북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여성 난타 굉장히 좋았습니다. OAC가 정확한 뜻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중고등부 여학생들 중심으로 이제 완전히 worship팀이, 댄스팀이 지금 어떻게 어느 날 갑자기 생기더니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예. 그 T까지도 다 단체로 맞추고 이제 뉴욕이나 어디 월드 진출만 남았어요. 이제 애들이 그냥 뭐 얼마나 잘하는지, 예, 얼마나 좋아요. 춤으로 하나 된다는 게 애들 그 공부고, 한국에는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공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교회도 또 이런 활동을 잘 안 한대요, 한국이. 근데 어쨌든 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로 하나가 되고 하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댄스로 스트레스 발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요. 축복하고 앞으로 우리 토론토 여러 교회 진출하기를 바랍니다. 네, 콘서트 밴드는 뭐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고요. 콘서트 밴드는 사실 불가능을 제가 볼 때는 가능하게 한 게 아닌가. 여기 연주 자체도 뭐 여러 악기가 이렇게, 이건 어디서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에? 빌려왔어요. 어휴, 이거 대단하네. 이거 주일도 쓰면 안 돼요. 이거 아깝네. 이렇게 빌려와가지고. 예. 하여튼 우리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 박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광고하고 찬양 같이 한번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습하신, 그냥 이 앞에 3분, 4분을 해도 연습은 얼마나 오래 했겠습니까? 가르치는 분들, 우리 신나인 집사님, 변현 권사님, 우리 김양 사모님, 주희, 뭐 어쨌든 지도하신 분들 다 참 수고 많았고, 이 하나님 앞에 올리는 거는 하나님이 다 아세요. 평소에 여러분 연습한 거 다 하나님 아실 줄 알고 축복합니다. 오늘 축제 후에는 우리 권흥식 장로님하고 방성덕 장로님께서 피자를 전체 성도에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역시 먹는 게 인심은 곳간에서 나는 거야. 예, 어저께 피자도 우리가 all together 갑자기 전통이 됐어요. 우리가 내년에 미리 예약하시고 내년에 내실 분들 <laughs> 도네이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꼭 다 드시고 가시고요. 이번 주일은 연합예배입니다. 성탄주일 2시 15분에 우리 성탄 예배 연합으로 드리겠습니다. 성탄 헌금 미리 준비하시고요. 성탄절은 25일 날은 본교회 예배가 있어서 우리는 새벽 성탄 특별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5시 45분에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찬양 하나 같이 일어서서 우리 같이 부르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 보신 김정신 목사님, 박영 간사님도 감사드립니다. 저들밖에 한밤중에 우리 같이 한번 그래도 왔으니까 찬양을 한번 해야죠. 그죠?